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 TV의 우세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지 않았지만 저희 학고 채널 1000명이 간 넘은 저희 채널 수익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셨죠? 그래서 수익 공개를 하려는 이유는 수익 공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직 수익이 안 났는데 <laughs> 수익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보통 사람들이 한 구독자 500명 되면 얼마 받아? 구독자 1000명 얼마 받아? 라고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없습니다. 구독자 500명 돼도 없습니다. 없어요. 구독자 500명 되면 수익, 아무리 구독자 500명이라 해도 500명 넘으면 뭔가 주는 게 있겠지. 1000명 되면 뭔가 주는 게 있겠지. 없어요. 없습니다. 저 없어요, 진짜. 네, 없어요. 지금 현재 구독자 1000명이 간 넘은 저는 얼마 되지 않아서, 구독자 1000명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수익은 없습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라고 괜히 기대했다라고 하시는 기대가 와르르 무너지는 상태일 수도 있긴 한데 없어요. 현재로는 없고, 제가 예전에 작년부터 제가 이날에 내가 무조건 받고 만다 하면서 노력하겠다는 그 의지, 2025년 3월 5일 꼭 받고 말겠다라고 저 자신에게 다짐하고 했는데 진짜 3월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 3월이. 네, 결단력이. 아무튼 그랬습니다. 멤버십이 있는 것도 아니고 수익이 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 1000명이 됐는데도 아직 수익 창출은 아직 멀었어요, 솔직히.
수익 창출은 아직 멀었고요. 3월이 아니라 4월이라고 하네요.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한 광고를 넣어주면 한 7월부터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됐거나 받는 거 아니에요? 하면서 받아봤자 얼마겠어요? 10,000원 될까요? 9,000원 될까? 10,000원, 최소 10,000원이에요. 10,000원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처음이니까 수익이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7월 1일 날을 받으면 보통 받는 시간대가 있더라고. 점심시간대 정도? 점심시간대 정도에 돈이 들어온다 하는데, 저 솔직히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3월 5일에 왠지 받을 것 같은 그런 정말 짠내 나는 그런, 받을 수 있겠지. 약간 기대가 있잖아요. 제가 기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왠지 받을 수 있을 거야, 설마 설마 하는 그런 마음에 저 기대하고 있어요. 진짜 진짜 기대라는 게 정말 한없이 한없이 정말 사람을 무너지게 하는데, 그 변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다지고 있어요. 나는 스스로 이게 약간 신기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건 뭔 개소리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신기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 자신의, 보통 점치는 사람은 자신의 미래를 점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 자신의 미래를 점쳤어요. 근데 처음에 점 결과를 듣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3월 5일 10시 돈을 받게 된다라고 점 결과가 나왔는데, 저는 약간 그때 한 번은 점 결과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약간 기대를 하는데 그 기대가 사람을 무너지게 한다. 다가올수록 심장이 쫄깃쫄깃해지고 막. 그래서 3월 5일에 일단 3월 5일 되고 나서 생각해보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기다리고 있긴 한데 지금은 심장이 두근두근거려요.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그날 되면 돈이 입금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3월 5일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도 혹시나 만약에 가뭄에 콩나듯 들어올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전 기다려보기로 했어요. 3월 5일 10시. 최소 200만 원이라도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옛날 계정에서 그 돈 들어올 거 생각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정결가 말이 안 되긴 했어. 500이 뭐야? 500원이라고 검정이라 그러는데 500만 원? 500만 원 어딨어 내한테. 저는 500만 원이라고 제가 정한 이유는요. 언니가 독립하려면 최소 500원 있어도 매달 수입이 일정하게 있어야 돼서 그래서 500이라고 정했어요. 500원 아니고요. 5,000원 아니고요. 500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500이요. 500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500원이 아니란 뜻이에요. 5,000원 아니에요. 500원 아니에요. 50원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500만 원이 생기면 그때 원룸인가 주택인가 그거 보러 가기로 했는데 여동생한테는 참 말을 못하겠어. 왜냐하면 언니 또 시작이가, 언니 또 시작이가 할까봐 힘들어할까봐, 여동생 힘들어할까봐 제가 여동생 힘들어할까봐 제가 배려를 하는 거거든요. 나름의 배려 아시겠어요? 배려를 하는 건데 나름의 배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려를 하는데 배려, 개똥 같은 배려를 하는데 3월 5일 10시 500이 들어온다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앞에서 독립하고 나서 내가 뭐 내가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왔다 수익 공개를 다시 한번 할 예정이고요. 근데 500만 원이 들어오면 안 할 것 같아요. 왠지 수익 공개 할 것도 같지만 안 할 것 같아요. 하면 뭐라 하겠어요. 500만 원이나 계시는데 저희들한테 뭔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지금 몸이 부서져라 일만 하겠습니다. 마치 일에 미친 사람처럼 열심히 일하는 게 여러분들을 위한 배려라고 할까요? 배려, 개똥 같은 배려라고 할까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저를 굉장히 과소평가하시는데 저는 딱 봐도 보이시다시피 글래머입니다. 그럼 A컵 가셔야 되는데 A컵이라뇨? 전 A컵이 나올 수가 있나요? 저는 여러분들의 예상치 못한 바에 있어요. B입니다. 저는 그래서 가수 B를 좋아해요. 그래요. B입니다. 저는 A도 C, D도 아닌 B. 아시겠어요? 그것이 이 순간 모든 걸 잡을 수 있어. 오케이, come baby. 노래 불러볼까? 찰랑찰랑 불러보도록 할게. 나 이 노래 굉장히 좋아해. 찰랑찰랑 찰랑내리 안에 담긴 위스키처럼 그 모습이 찰랑내리 나나나나 한잔 술이던가. 그대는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람이었고. 네, 지금 시작할게요. 좀 가만히 계시면 반이라도 가신다는 말씀하실 것 같은데. 찰랑찰랑 찰랑대네 잔에 담긴 위스키처럼 그 모습이 찰랑대네. 사랑이란 한 잔 술이던가. 어어어 그대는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람이었고 가까이에서 그 마음을 잡고 흔들었어.
촉촉히 젖은 눈빛 하나로 이 마음을 적셔주었어. 그것이 사랑이라면 이 순간 모든 것 다 줄 수 있어. Okay, buddy, come baby. 그것이 거짓 없는 진실이라면 나는 그대 잔 속에서 찰랑찰랑대는 술이 되리라. 끝이요. 간주중. 말을 굉장히 가소롭게 쳐다보네요. 시작하겠습니다. 그대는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람이었고 가까이에서 그 마음을 자꾸 흔들었어. 촉촉히 젖은 눈빛 하나로 이 마음을 적셔주었어. Okay, buddy, come baby. 그것이 사랑이라면 이 순간 모든 것 다 줄 수 있어. Oh yeah. 그것이 거짓 없는 진실이라면 나는 그대 잔 속에서 찰랑찰랑대는 술이 되리라. 나는 그대 잔 속에서 찰랑찰랑대는 술이 되리라. 그대 위하여. 네, 죄송합니다. 굉장히 이자연님의 찰랑찰랑 끝내겠습니다. 네. 미안한 마음 불러볼까? 미안한 마음. 미안한 마음 노래방. 노래 불러보죠.
원더걸스의 미안한 마음 불러보도록 할게요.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는데 얼굴에 비해 웃기려고 간다 자꾸. 안녕이라고 하며 네 곁을 떠나려 할 때마다 울고 있을 네 모습이 떠오르며 나를 붙잡아. 떠나려 하다가 자꾸만 너의 생각에 마음이 아파와. 자꾸만 돌아보게 돼. 널 떠날 수 없게 해. 어떡하면 좋아. 자꾸 내 맘이 너무 아파서 너를 떠나갈 수가 없어. 하지만 이젠 정든 네 곁을 떠나려 해. 우와, 미안한 마음으로 네 곁에 계속 머물러준다는 게 결국엔 너를 위한 게 아니기에. 나를 위해서라면 각자의 길을 가고 싶은데 너를 생각해보면 나 없이 잘할 수 있을지 걱정돼. 너를 아직도 아끼지만 나에겐 너무 소중하지만 이건 사랑은 아니야. 미안한 마음이야. 이렇게 지낼 수 없어. 자꾸 내 맘이 너무 아파서 너를 떠나갈 수가 없어. 하지만 이젠 정든 네 곁을 떠나려 해. 우와, 미안한 마음으로 네 곁에 계속 머물러준다는 게 결국엔 너를 위한 게 아니기에. 네가 원한 것도 이런 건 아니잖아. Oh baby, 그냥 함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랑인 거잖아. 가슴이 텅 빈 날 원하지는 않잖아. 오, 너를 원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할 수 있게. 그내 맘이 너무 아파서 너를 떠나갈 수가 없어. 하지만 이젠 정든 네 곁을 떠나려 해. 너무 미안해. 미안한 마음으로 네 곁에 계속 머물러준다는 게 결국엔 너를 위한 게 아니기에.
자꾸 내 맘이 너무 아파서 너를 떠나갈 수가 없어. 하지만 이젠 정든 네 곁을 떠나려 해. 미안한 마음으로 네 곁에 계속 머물러준다는 게 결국엔 너를 위한 게 아니기에 다시 행복해지기를 바랄게. 마지막 노래 부르고 이 거대한 막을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내 맘 곳에 박혀있는 너를 다 떼낼까. 얼마나 더 울어야 눈물에 섞여 내 기억이 흘러갈까. 내 가슴속을 쓸고 또 닦아내도 또다시 와 어지르는 너 허락도 없이 날. 감사합니다. 이상 쪼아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